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어, 실전사주 오백이 강 진행할게요. 음, 오늘 좀 특별한 아이를, 아, 아, 이거 아이가 아니구나. 부모가 사주를 보셨는데 아이가 아니고 이분이 임신년생이니까 삼십 대 초반이세요. 삼십 대 초반 청년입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분의 사주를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그 강의는 뭐 사주적 내용도 있지만 사실 사주적 내용보다는 좀 영성학적인 내용을 좀 많이 제가 얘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좀 신기한 얘기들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이 이거예요. 역행환생입니다. 타이틀 제목이 역행환생이에요. 환생, 뭐 전생, 윤회, 뭐 비슷한 말이죠. 뭐 카르마 비슷한 얘기들인데 오늘 역행환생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고, 이 역행환생의 개념을 좀 우리가 알게 되면 우리 주변에 이 역행환생을 해가지고 와서 헤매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종종 봐요. 그래서 아, 저 사람은 아마도 역행환생을 한 사람이구나 라고 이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늘 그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오늘 제목이 역행환생, 문제아인가 미래에서 온 아이인가, 어린이 해방군 사령관 사주를 좀 보겠습니다. 어린이 해방군 총사령관 들어보신 적 있죠? 어린이 해방군 총사령관. 작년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고 하는 드라마가 했었는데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시즌 투가 뭐 나오지 않을까? 뭐 참 훌륭한 드라마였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 드라마 보고 나서 그 창원에 있는 그 큰 나무도 직접 보러 갔었어요. 그 창원의 그 낙동강변에 우영우 나무가, 그게 이름이 우영우 나무가 됐어. 그게 창원에 있는 무슨 큰 어떤 한적한 마을에 있는 그 오래된 나무인데, 아무튼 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는 드라마에 보면은요, 우주해방군, 어린이 해방군 총사령관, 어, 그분이 구, 구, 구 무슨 배우더라? 방구뽕. 아, 갑자기 제가 남자 이름을 잘 기억을 못해서 구모모 배우인데, 아, 구교환, 구교환. 네, 디피에서도 나왔던 그 구교환 배우가 나옵니다. 거기 보면은 방구뽕이 나와요. 그 방구뽕이 교도소에 잡혀가는데, 그 방구뽕이 교도소에 잡혀간 이유가 있죠. 이분이 실제 인물입니다. 이분이 방구뽕 구교환의 실제 인물이에요. 근데 참고로 이분은 안 잡혀갔습니다. 왜 이분은 안 잡혀갔냐 하면은 이분은 중학생 때 그 짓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린이 해방군 총사령관이 어른이면 잡혀가는데 이분이 중학교 때, 중학생 때 일탈 행동을 많이 해가지고 결국 중고등학교를 <laughs> 모두 검정고시로 나왔습니다. 근데 매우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분인데요. 중학교, 고등학교를 검정고시로 나오고 특히 중학교 때는 전학을 열한 번을 갔습니다. 중학교 때 전학을 열한 번 갔어요. 일단 이 얘기만 들으면 아이가 심각한 문제야군요. 어머니가 이제 사주를 보셨는데 어머니가 하, 저희 집 둘째 아들이 걱정이 돼서 왔습니다. 아이가 중학교, 고등학교를 검정고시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왜요? 그랬더니 중학교 때 전학을 열한 번을 다녔습니다. 아니면 아버지가 군인인가요? 그랬더니 아니요. 아이가 학교에서 문제를 일으켜서. 그래서 제가 전학을 열한 번 갈 거면은 우리는 이제 글로리를 생각을 하게 되죠. 무슨 학폭인가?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을 하길래 전학을 열한 번을 학교에서 쫓겨난 거죠? 그래서 열한 번을 다녔습니다. 그랬더니 내 아들이 주동이 돼가지고 아이들을 선동을 해서 수업 시간에 수업을 안 받고 아이들을 데리고 나가서 놀았습니다. 그런데 가는 학교마다 그런 짓을 합니다. 가서 친구들을 선동해가지고 너희들 여기서 뭐하고 있어? 나랑 같이 나가서 놀자 해가지고 학교 담벼락을 넘어서 학교, 요즘에는 학교에서 그렇게 심하게 옛날처럼 막 학교 선생님이 때리고 그러지 않으니까 애들 데리고 수업 시간에 애들 데리고 나가 툭 하면 애들 데리고 공부 안 시키고 야 공부 왜 해? 하면서 애들 데리고 나간답니다. 그래가지고 어머니께서 걱정이 돼가지고 부모님이 안 되겠다, 얘가 무슨 도시 생활에 적응을 못하나 보다 해가지고 시골, 완전 깡촌 시골 학교 중학교를 갔습니다. 그랬는데 이 아이가 시골 가니까 너무 좋아하더래. 우와, 여기 너무 좋다. 바로 이런 자연이야. 그러더니 시골 중학교에서도 마저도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요? 그랬더니 방금 전에 영상에서 봤던 일이 바로 그 학교에서 일어났습니다. 시골 학교는 학생이 몇 명 안 되잖아요. 수업 시간에 전교생을 데리고 산과 개울에 가서 놀다 왔답니다. 어린이 해방군 총사령관 방구뽕. 이게 성인이었으면 피리 부는 납치범이 돼가지고 교도소에 갈 텐데 우영우라는 드라마에선 교도소에 갔죠. 근데 다행히 얘는 <laughs> 중학생. 아, 더 대단하지 않아요? 아, 구교환이 애를 끌고 간 것보다, 아니, 구고, 구교환 씨가 애를 끌고 간 것도 이상하지만 같은 중학생이 애들을 선동을 해가지고 마법처럼 야 지금 여기서 뭐해? 야 나 우리 나가 놀자 해가지고 산과 개울가에서 고기 잡고 놀다가 학교를 쫓겨났다. <laughs> 정말 특이하죠. 그래서 아, 살아있는 방구뽕이군요. 중학교 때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상한 기행이 더 진행됩니다. 이 남자아이인데 중학교, 고등학교, 고등학교에서도 그런 기행을 해가지고 학교를 그만두게 됐는데 결국 검정고시로 중학교, 고등학교를 나와서 수능을 봤는데 수능을 봤는데 몇 개 안 틀렸습니다.
거의 수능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아, 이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진짜, 이거, 나도 그 얘기 들으니까 갑자기 막 울컥하는 거야, 이거. 아, 수호신이 너무 편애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게 거의 수능 만점 비슷하게 받아가지고 몇 개 안 틀렸대요. 그래가지고 의대를 갔습니다. 원래 저, 저 전교 일, 이, 삼 등 해야지 의대 가잖아요. 반에서 일, 이 등도 불안하잖아요. 우리 전교 몇 등 안에 들면은, 근데 검정고시. <laughs> 학교에서 열한 번 저기 이 전학을 다닌 학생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사고치고 말썽 부린 게 악의적인 사고를 치거나 학교 부적응이 아니라 우리의 의식을 뛰어넘는 기행을 보였기 때문인데, 그 우리의 의식을 뛰어넘는 기행을 보였기 때문에 학교에서 도저히 얘를 감당 못하겠다. 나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거예요. 그게 바로 어린이 해방군 총사령관 짓을 했기 때문입니다. 어린이 해방군 총사령관이에요. 근데 아이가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야. 시험을 봤더니 만점이야. 그래서 의사가 됐고요. 지금 현재는 그 저기 의사들이 가는 군대 생활이 있습니다. 그 의사들은요, 군대를 가면은 저기 농어촌 지역에 가서 저기 그 군복무 대신에 활동을 하는 게 있어요. 그걸 공보의라 그러죠. 공보의. 그 농어촌의 보건소에서 어, 공무원 생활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어촌에 젊은 의사들이 앉아 있으면 그분들이 저 군대 대신 오신 거예요. 삼 년 동안 근무한다고 해요. 이분이 그 공중보건의사라 그러죠. 그리고 공보의. 이 공보의 지금 거의 끝나가셔서 지금 현재는 이제 병원 레지던트로 이제 수련의 전문인으로 이제 들어갈 준비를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이분 얘기를 들으면서 어, 어, 아니 어떻게 이런 아이가 있을 수가? 뭐 했더니 이 아이의 사주, 그 이 우리 이 아이가 아니죠. 지금 서른 살이니까 다 큰 어른인데 어, 제 마음에서도 계속 이런 얘기가 왔어요. 아, 이거 역행환생이야. 미래에서 온 아이야. 미래에서 온 아이야. 어린이 해방군 사령관이야. 그래서 우리 오늘 제가 역행환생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이 아이는 역행환생을 한 아이예요. 사주에 그렇게 써 있냐고요? 아니요. 이건 사주하고는 무관해요. 그거는 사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아이의 삶의 모습을 보면 워낙에 특이한 티를 많이 냈기 때문에, 특이한 티를 팍팍 냈기 때문에 역행환생이라고 명백히 추론할 수 있는 요소가 나오죠. 역행환생이 뭐냐 하면은요, 미래의 의식을 가지고 현재에 태어나는 아이예요. 미래의 의식을 가지고 현재에 태어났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전생이 미래였어요. 전생이 미래였어. 근데 제가 옆에다가 역행환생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놨습니다. 이건 책에 베낀 거 아니에요. 어디서 역행환생 검색해도 안 나와요. 이거는 제가 다 쓴 겁니다. 제가 내, 내 마음에서 알아가지고 다 쓴 거예요. 역행환생 설명을 좀 덜어놨어요. 윤회하는 영혼들은 다양한 시간대를 선택하여 지구별 체험을 합니다. 이 그것이 꼭 시간의 순서대로 윤회하지 않습니다. 즉 과거나 미래로 환생하거나 또는 같은 시간대로도 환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전에 그래서 수직전생, 다른 시간대에 태어나는 거, 수평전생, 동시간대에 태어나는 거, 결국 우리는 일 인 원맨쇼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즉 과거나 미래로 환생하거나 또는 같은 시간대로도 환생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과거의 시대로 환생하는 것이 역행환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만약에 우리가 지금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를 살다가 내가 만약에 죽었어. 그랬는데 어느 시대로 환생하냐면은 뭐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후에 태어나는 게 아니라 한 이백 년, 삼백 년 전으로 태어나면 되는 거야. 그거 어려운 거 아니야. 어려운 게 아니야. 나 그냥 과거로 환생할래요. 그러면은 나 이백 년, 삼백 년, 이천 년, 삼천 년 전으로 태어날 수 있어. 공자님 같은 분이 어떤 분이야? 과거 성인. 완전 시계를 거꾸로 골린 그 현자들 어떤 분이야? 그 미래에서 오신 분들이야 다. 미래의 공학자들이 이천 년, 삼천 년 중국에 태어나가지고 공자님, 맹자님이 되셔가지고 그곳에서 인간이 알아들을 말을 써야 되는데 못 알아들으니까 거기서 자 저기 저 천부경도 쓰시고 거기서 저기 저기 저 저 저 저 그, 그거 뭐죠? 도덕경도 쓰시고 어? 여러 가지 책들을 쓰신 거죠. 주역도 쓰시고 이런 것들. 자, 그다 미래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자, 우리 현대 시대에도 미래에서 온 사람들이 있고요. 우리 과거 시대에도 미래 시대에서 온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럼 우리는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요. 내가 지금 시대를 여러 번 살았어. 비슷한 현대 시대, 이십 세기, 뭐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 이십이 세기를 좀 여러 번의 삶에서 집중적으로 그 시기를 집중적으로 살았어. 집중적으로 살다가 갑자기 한 사오백 년 전으로 점프를 해서 과거로 갔어. 그러면 어떻게 돼 있냐면은 나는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를 많이 살았기 때문에 내 무의식의 표면층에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에 윤회했던 내용들이 저장돼 있어. 무의식의 표면층에. 무의식 위로 넘어가면 이제 유의식이 되는 거예요. 외면의식, 무의식, 그러니까 무의식, 잠재의식, 표면의식 이렇게 되는 거죠. 가끔 보면은 그, 그 빙산이 이렇게 있고 바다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게 드러난 게 의식이고 이게 무의식이다. 이런 그림들이 있죠. 무의식 그림. 엄밀히 말하면요, 이게 의식이고요. 이게 잠재의식이고요. 이 바다가 무의식이에요. 바다가. 이 끝도 없는 바다가 무의식이에요. 이게 의식하고 무의식은 아예 레벨 차이가 뭐 영 점 영영영영영일 퍼센트 대 천 뭐 이런 식이라고 이제. 그러니까 태평양에 이렇게 저기 저 콜라병 뚜껑으로 물 하나 얹은 게 그게 의식이고 태평양 바다가 무의식이란 말이죠. 무의식은 모든 사람의 의식이 다 합쳐져 있는 거니까 온 인류의 지식 정보가 다 저장돼 있는 의식, 큰 의식, 대의식이 무의식이고 우리는 다 무의식에서 연결돼 있습니다. 넷플릭스의 접속자가 수억 명이죠. 수억 명. 어? 나는 요만한 컴퓨터로 보고 있는데 내, 나는 요만한 컴퓨터와 내가 넷플릭스 무의식이 연결돼서 모든 영화를 다 볼 수 있는 거야. 거기 뭐 숫자를 셀 수도 없어. 거기 얼마나 많은 지식이 있는지. 네이버 지식인에도 엄청난 제목이 내용이죠. 우리 모든 인류 역사, 지구를 제외, 지구 외에 수많은 행성들의 모든 역사와 모든 기록과 지식, 그것이 의식화되어 있는 게 무의식, 집단 무의식이란 말이죠. 물론 우리는 집단 무의식하고 바로 연결 안 돼 있고 집단 무의식이 세분화한 중간 무의식, 중간 무의식, 중간 무의식, 중간 무의식, 중간 무의식 하다가 우리가 받게 되는 거죠.
발전소에서 백만 볼트로 전기를 생산했는데 그 백만 볼트를 가정에다가 직접 쏴버리면은 가정집 전자제품 다 터져버리죠. 그러니까 중간에 변압기를 통해서 이걸 갖다가 이백이십 볼트로 확 다운그레이드 시켜서 백만 볼트의 전압을 이백이십, 이백이십 볼트로 낮춰서 수십만 가구에다가 전달을 하는 거와 같은 거예요. 근데 가끔 우리의 의식이 많이 열려 있으면 이백이십 볼트를 쓰지 않고 오백 볼트, 육백 볼트를 받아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있어. 그럼 고성능 전자제품을 돌릴 수 있죠. 뭐 삼상 전자제품들. 주로 대용량의 에어컨 같은 경우는 삼상전기를 쓰는데 일반적인 이백이십 볼트가 아니라 삼상전기라 그래가지고 별도로 전압, 전기공사를 해가지고 보통 빌딩이나 이런 데에 대용량의 전자제품들은 거기다가 대용량의 전기를 집어넣어. 이백이십 볼트 안 집어넣어. 대용량으로 집어넣으니까 아주 효율적으로 쓰죠. 우리 인간들도 일반적인 의식이 연결돼 있지 않고 대용량 의식이 연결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중간에 업그레이드 공사를 하는 수가 있어. 그거 신병이라 그래요. 신병을 거쳐서 아주 괴로운 순간, 아, 이유를 알 수 없는 정신병 그런 거에 시달리고 나면 내 안에 전압공사가 바뀌어가지고 이백이십 볼트가 아니라 오백 볼트 전기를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우주의 의식을 더 많이 받아들여. 뭐 그래서 무당이 되시기도 하지만 뭐 신병 앓는다고 다 무당이야? 아니야. 세상의 혜안을 알 수가 있어. 자, 아무튼 역행환생이에요. 거꾸로 환생한 거예요. 과거로 간 거예요. 자, 우리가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를 살다가 과거로 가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 기본적으로 그동안 내가 살아왔던 거에 따라서 내 성격이 어느 정도 결정돼 가지고 태어나요. 성격은 태생적으로 결정돼서 태어나고 후천적으로 다듬는 거예요. 후천적으로 백 퍼센트가 아니라 선천성이 한 팔십 퍼센트고 후천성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해. 똑같은 집에서 태어났어도 이런 사람 이런 성격이 있고 저런 성격이 있다고. 후천적으로 비슷해 보일지는 몰라도 속을 파보면 완전히 다른 영혼들이 들어있는 거니까. 자, 현대를 살다가 과거 시대로 가게 되면은 만약에 이렇게 해보자고. 만약에 내가 오백 년 전 조선시대에 태어났어. 조선시대에 태어났더니 그곳에 가서 신분제도를 보니까 너무 말이 안 돼. 아니 어떻게 저 똑똑한 사람이 노비고 저 무식한 놈이 양반인데 왜 저 사람이 신분제도를 가지고 차별을 하느냐. 아니 어떻게 여자를 이렇게 물건 취급을 하고 짐승 취급을 하고 어떻게 여자를 죽여도 뭐 잡혀가지를 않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아니 공부를 하는 게 어떻게 하, 뭐 서당에 가서 공자발 맹자발을 하는데 어, 내가 보기에는 저거 배워봤자 소용없겠구만. 차라리 저럴 거면 이런 거를 더 하는 게 낫겠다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죠. 자, 그런 사람 내가 오백 년 전에 과거로 가서 지금의 의식을 가지고 오백 년 전의 사회에서 내 지금의 주장을 하게 되면 어떤 사람이 되냐면 사회 부적응자, 임꺽정, 홍길동, 사회 파괴자, 미친놈. 미친놈이야, 미친놈. 미친놈 한마디로 말해서. 가서 막 뭐 신분의 제도를 막 부정하고 양반과 모든 인간은 공평하다 이런 소리 하면 급진적 과격 테러 분자.
이런 형태들이 되는 거예요. 근데 되게 뛰어난 미래의식을 현안을 가지고 있지만 어떤 면에서는 우리의 역사 속에 등장하는 다양한 미래지향적 사고를 가지고 있는 현인이나 미래를 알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분들 다 역행전생이에요. 역행퇴행하신 거야. 역행환생하신 거야. 미래를 살다 오신 거야. 그래서 미래는 어떻게 될 겁니다. 지금 현대에도 미래학자들 있죠. 미래 기술 가지고 오신 분 있죠. 태어났는데 그냥 막 스무 살부터 그냥 아이티 분야에 무슨 혁신적인 기계를 만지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 역행퇴행하신 분들이야. 자, 반대로 천 년 전, 이천 년 전의 세계를 계속 여러 번 살다가 집중적으로 살다가 갑자기 점프 뛰어가지고 이십일 세기에 태어나시는 분들은 어떤 분일까? 어린 꼰대. 아니 무슨 젊은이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하는 얘기가 공자월 맹자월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옛날식 사고방식을 막 고집을 그러면서 지금 시대가 잘못됐어. 망조야. 어떻게 남자 여자가 같이 다녀. 어떻게 여자가 저런 옷을 입고 다녀. 어떻게 이 행실이 이 모양이야. 그러면 그분은 아, 그분은 조선시대에서 오래 사시다가 그곳에서 여러 번 전생환생 집중적으로 하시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현대시대로 오셨구나. 적응하시는데 좀 시간이 걸리겠구나. 그런 분들은 직업을 전통문화 관련된 거 하시면 잘하시겠죠. 거기서 하시던 거 하시면 옛날 말을 요즘 말보다 더 잘 읽으시겠죠. 이제 그런 분들 역사학자, 고고학자 하셔도 잘하시겠죠. 아, 이거 절대 욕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시간을 뛰어넘어서 크게 환생을 하는데 이게 골고루 이렇게 점프를 뛰어다니면 모르겠는데 집중적으로 어느 시간대에서 활동을 하다가 다른 시간대로 확 오게 되면은 거기서 문화적 충격 차이를 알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나의 무의식 자체가 미래의식에 세팅되어 있는데 현대의식으로 오면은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이게 사실 문제가 아닌데 우리 입장에서 그걸 문제로 보는 거야. 평범한 중생들 입장에서 그게 문제로 보이는 거죠. 자, 이 아이는 바로 그런 아이예요. 방구뽕. 우리 드라마에 나온 방구뽕. 실제 모델, 물론 드라마 작가가 이 아이를 모델로 썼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아이는 중학생 때 방구뽕이었습니다. 그래서 시골 학교에서 아이들을 데리고 어, 산으로 둘로 뭐 개울가에서 수업 시간 빠지고 놀다가 학교에서 제발 이 아이 다른 데로 보내주세요. 이 아이가, 아니, 이 아이가 아니죠. 서른 살이니까. 자, 이분은 미래에서 왔는데 이분의 미래의식에는 아이들이 학교에 갇혀서 주입식 교육을 받고 있는 게 너무 안타까워 보이는 거야. 그래서 야! 아이들은 놀아야 돼. 아이들은 놀아야 된다고. 야, 왜 이렇게 승부욕에 빠져가지고 이러고 있어. 다 와. 우리 같이 놀러 가자. 근데 내가 보기엔 이분의 능력이 대단한 것 같아. 한마디로 이백이십 볼트 연결된 게 아니라 오백 볼트, 육백 볼트가 연결돼 있어서 모여라. 나랑 놀러 가자. 그럼 와, 놀러 가자. 그래서 방구뽕이 마치 피리를 불면서 나랑 놀러 가자 하니까 애들이 놀러 온 거, 그거 보통 일이에요. 보통 애들이 경찰에 신고했을 텐데, 아, 저 선생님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보통 영혼이 아닌 거예요. 일단, 일단 아이 자체가 indigo child고요. 이런 형태는 mature soul이고요.
근데 이제 비세속적 mature soul이나 비세속적 인디고, 즉 사회에 적응 잘 못하는 은둔 외톨이형 인디고가 아니라 이런 경우는 사회문화 발전시키려고 온 적극적인 인디고예요. 사회 문명을 발달, 우리 지구별의 문명을 발달시키려고 미래에서 온 인디고다. 이렇게 보면 되죠. 인디고, indigo child, 의식이 열려가지고 온 아이들. 태어날 때부터 의식이 열려가지고 왔어. 그래서 부모보다도 훨씬 의식이 높아. 세상을 바라보는 관목이 달라. 이런 형태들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부모를 좀 잘 만나야 돼. 그래서 부모가 아이를 좀 적극 지지해줘야 돼. 그래서 다행히 제가 예전에 되게 기억나는 인디고는 폐쇄형 인디고였는데 어릴 적에 부모로부터 미친 사람 취급을 받아가지고 정신 문제가 있어서 정신병원과 심리치료를 받았는데 정확히 지극히 정상이야. 그 여자분이셨는데 이십 대 중반의 여성분이셨는데 부모를 되게 증오해. 왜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나를 계속 미친 사람 취급했어요. 난, 나는 미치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분 입장에선 쟤네들이 미친 거야. 일반 지구인 중생들이 마치 우리가 오백 년 전으로 가서 조선 사람들의 그런 기행적인 모습을 보면 나는 정상인데 쟤네들이 이상한 거지. 어, 어떻게 저렇게 시대의 관습이 이렇게 이런 어, 뭐 세습에 대한 차별, 이런 모순 이렇게 개선되지 않고 발전을 하지 않는단 말이냐. 근데 오히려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죠. 이렇게 미래에서 온 영혼들이 현 시대에 와서 적응을 잘 못하는데 오히려 나를 정신병원에 집어넣고 정신감정을 받게 하고 심리치료사를 만나게 했는데 심리치료사가 이런 영성학에 대한 지식이 없어버리면 이걸 지극히 심리학적으로만 치료하려고 그러면 이해를 못해. 이게 지금 미래에서 온 영혼이라는 걸 지금 모르고 있으면 오히려 의식이 열려있는 영혼이다. 이런 경우는 내면으로는 이게 무슨 의식이 있냐면은 선민의식이 있어요. 선민의식이. 근데 내 선민의식을 드러내면은 오히려 사람들한테 몰매 맞아. 더 몰매를 맞아. 이런 미천한 것들 이래봐. 그럼 더 몰매 맞지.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그거 숨기고 살아야 되니까 답답한 거야. 근데 말이 통하는 사람이 없어. 이건 마치 타임머신 타고 오백 년 전으로 갔는데 원숭이들의 세상에 간 거야. 말이 안 통해. 말이 안 통해. 오히려 내가 미친놈이 돼. 내가 내 말을 하면 정말 답답한 거죠. 이게 이제 은둔형, 외톨이형 이제 인디고, 그래서 폐쇄형 인디고 형태들이 있어요. 보통 이런 분들은 때가 되면은 움직일 할 일이 생기는 거고, 이분은 적극적으로 어릴 때부터 이 사회적으로 좀 개방된 인디고예요. 사회에 적극 접근하는 인디고야. 사회와 폐쇄 담쌓고 니들 내 말 못 알아듣지가 아니라 어, 못 알아들어? 알아들을 때까지 할게. 그러면서 어, 내가 너희들이 알아듣는 말로 이렇게 잘 돌려서 해. 이거 저기 이게 되게 유능한 인디고죠. 그리고 보통은 지구별의 사회에 맞춰서 움직이는 거죠. 이거 보통 작정한 영혼들인데 프로그램 짤 적에 저는 수능 만점자, 수능 몇 개 틀렸어요 하시는 분들을 보면 되게 신기한 게 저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그거 짜고 친 고스톱 같다는 난 느낌이 들어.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 보세요. 갈릴레이, 코페르니쿠스 이런 분들은 천문학자신데 갈릴레이, 코페르니쿠스 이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은 어, 태양이 움직인다, 하늘이 움직인다는 천동설이 주장하던 때 아니다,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도는 것이다 라는 지동설을 주장하신 분이에요.
지동설을 주장하신 분들이야. 당신 천동설, 하늘이 돈다, 우, 우리가 지구가 중심이다. 아니야. 근데 그분들이 만약에 그 당시 천문학 시험을 보면은 일 등 할까 꼴등할까? 꼴등할 가능성이 높아. 꼴등할. 그러니까 그래도 지구는 돈다 하겠지만 자신의 의견을 그대로 드러내면 꼴등해. 하지만 상대가 어떤 의도로 문제를 출제했는지를 알면은 아, 나 너가 요 답을 요거라고 너 문제 냈구나. 내가 보기엔 삼 번이 답인데 아, 너는 이거 사 번이 답이라고 생각하고 문제 낸 거지. 알았어. 내가 사 번이라고 써줄게. 내가 보기엔 그런 느낌이야. 그런 느낌. 너무 앞서가도 문제고 뒤쳐져도 문제고 딱 과녁을 맞춰야 돼. 그 사람, 그 출제자의 의도를 정확히 맞춰야 된다고. 그러니까 잘하는 게 아니라 출제자의 의도를 간파한 거야. 출제자의 의도를. 내가 보기엔 다른 답일 수도 있어. 이분은 맘만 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는 분이죠. 그러니까 보통 이런 경우가 계획된 프로젝트 영혼이라고 보는 거고, 그래서 제가 어머니한테, 물론 어머니가 좀 이해를 하셨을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아이는 미래에서 온 아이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지금의 의식을 비슷하게 가지고 과거로 가면 과거가 얼마나 부조리하다고 느끼겠습니까? 아마 나 같아도 서당 훈장님 몰래 애들 빼돌려가지고 수업 시간에 공자왈 맹자왈이나 아마 영어 알파벳 세계사 가르칠 겁니다. 나 같아도. 근데 이 아이는 미래에서 왔는데 이 아이의 의식에는 아이를 가둬두고 강제로 수업을 시키는 게 되게 부당하다고 느꼈고, 그래서 학교 학 친구들을 꼬드겨가지고 나가서 놀자! 애들은 놀아야 한다! 어, 라고 한 거죠. 자, 지금 의사가 됐는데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정식 의사가 될 거예요. 이제 수련의가 곧 끝나고 이제 자기 전공을 정하게 될 텐데, 저는 이분이 의사가 되면 어떤 생각을 가지냐면은요, 요즘 드라마 중에 그 한석규 씨가 나오는 의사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게, 이게 뭐죠? 이사부인가요?
아, 저- 아, 닥터, 아, 어, 아, 무슨, 맞아요.
김사부인가요? 네. 한석규 씨가 나오는 그 카리스마 있는 의사가 나오는데 되게 기행적 의사가 나옵니다.
아, 맞아요.
일반 의사하고는 다른 좀 되게 기행, 뭐 우주 외계에서 온 외계인 같은 의사분이 계세요.
저도 그 의사 생각했어요.
그래서 난 이분이 의사라고 하니까 아유, 어릴 때는 방구뽕이고 커서는 낭만 닥터 김사부네.
맞아, 맞아요. 김사부.
이분은 그래서 두 사람을 모아놓은 거예요. 낭만 닥터 김사부가 되실 겁니다. 좀 기행적 모습으로 기존 제도권과 다소 충돌할 수도 있겠지만 보니까 이 아이는 이제 기존 제도권과도 맞춰서 자신의 뜻을 발현할 수 있는 되게 유능한 테크니컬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하는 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던 케이스예요. 자, 그래서 우리 이 아이는요, 미래의 의식을 가지고 현재 태어나는 아이 인디고 스타시드라고 합니다. 자, 우리 주변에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게 기행적으로 보여서 문제아 취급을 받는 경우도 있는데 아닙니다.
어머니의 의식 수준으로 가늠이 안 되는 아이이긴 해요. 의식 수준으로 가늠이 안 돼. 제 생각을 도무지 모르겠어. 쟤 왜 저런지 모르겠어. 되게 좀 답답하신 분들은 그 제가 예전에 만났던 그 좀 안타까운 인디고처럼 뭐 정신병원에 보내고 뭐 저 심리치료를 받게 하는데 심리상담사가 계속 나를 이상하네, 정신 이상하네, 뭐가 잘못되네, 내가 보기엔 니들이 잘못됐는데 <laughs> 이런 느낌인 거죠. 이게 되게 안타까운 케이스인데 그래도 이분은 되게 잘 하고 있죠. 이 사주는요, 좀 이제 사주 얘기를 좀만 더 해보죠. 중요한 건 이분은 역행환생을 한 아이고 미래의식을 가진 아이고 그 미래의식의 티를 팍팍 내는 아이다. 예, 맘만 먹으면 뭐 무슨 시험이든지 다 붙을 수 있고 무슨 일인지 다 갈 수 있다 같은 건데, 저는 이